다음 시간은 음악 시간입니다. 학생 여러분께서는 모니터 앞에 앉아 수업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음악하는 음악쌤입니다. 오늘은 제일 강 음악으로 나를 표현하기, 음악 첫 수업이니만큼 음악으로 인사해요 라는 주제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에 앞서서 준비물은 교과서, 음악노트, 볼펜, 매 시간 수업 전에 미리미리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성실함! 마지막까지 모니터를 뚫어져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과목 선생님들이 삼월 첫 수업 시간마다 학생들에게 자기소개 발표를 시키는데요. 저도 예전에는 항상 자기소개를 시켰던 것 같아요. 한데 자기소개에서 빠지지 않고 나오는 질문이 있어요. 나의 성격은? 이런 질문. 학생들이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한데 발표를 할 때도 중학교에서는 학년마다 뚜렷한 차이점이 있어요. 일 학년 학생들은 내 성격이 밝고 좋은 편이에요 라는 대답을 많이 합니다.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로 올라오면서 학급에 아는 친구들이 없고 빨리 좋은 친구를 사귀고 싶어하는 마음에 좋은 말들로 포장을 많이 해요. 참 귀여운 거죠? 그 반면에 이 학년 학생들은 사춘기가 와서 그런지 내 성격은 더러워요. 이렇게 발표를 하는 학생들도 꽤 많았어요. 나름 센 척을 하는 거죠. 또는 몰라요. 이것도 아니면 친한 친구에게 대놓고 물어봅니다. 누구누구야? 내 성격 어때? 어, 난감하죠.
여기까지는 그래도 발표를 열심히 합니다. 삼 학년 학생들은 공통점이 있어요. 선생님이 자기소개합시다 라고 하면 선생님, 저희는 모두 아는데요. 다 아는 사이예요. 선생님만 몰라요. 선생님, 자기소개해주세요. 라면서 선생님에게 자기소개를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몇 번을 반복하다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었어요. 학생들이 나에 대해 좀 더 알고 친구들에게 나를 구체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했습니다. 역시 말보다는 음악으로 자기 소개를 하는 것이 학생들에게는 더 효과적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자신이 좋아하는 음악을 직접 연주하고 음악으로 나를 소개해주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했습니다. 그랬더니 학생들이 매우 좋아했어요. 음악을 들으면 분위기로 바로 알 수 있잖아요. 어떤 성격의 친구인지, 그리고 공통적으로 좋아하는 음악을 연주하는 친구들에 대해서는 동질감도 느끼고 친구들에 대한 이해도가 서로서로 높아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음악으로 나를 표현하기, 음악으로 인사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간단한 질문에 학생 여러분들이 노트에 대답을 적으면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노트를 펴주시고요. 볼펜을 손에 쥐어주세요. 자, 잠시 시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지금 나는 어떤 기분인가요? 오늘 아침에 눈을 떴을 때의 기분이 지금까지도 이어질 수도 있고요. 지금 현재 모니터 앞에서 수업을 받는 기분? 아니면 어제의 기분이 오늘까지 영향을 미칠 수도 있어요. 우리는 다양한 상황에서 그때그때 기분이 달라지는데요. 그 어떤 모습도 다 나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런 나의 여러 모습들이 모여서 나를 형성하게 되겠죠. 그래서 나에 대해서 한마디로 표현하기는 어려우니까 우리는 지금 느껴지는 현재의 기분으로 현재 시점에서의 나에 대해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나에 대해서 집중해 주시고요. 지금 어떤 기분이 드는지 노트에 적어주세요. 시간은 아주 짧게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 지금 나의 기분을 표현할 수 있는 음악은? 음악의 장르는 다양합니다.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장르가 있겠죠. 주로 요즘 한 달간 들었던 음악 중에서 한 곡을 골라주세요. 지금 나의 기분을 가장 적절하게 표현할 수 있는 음악의 구체적인 제목과 클래식 음악이면 작곡가까지, 대중음악이면 뭐 케이팝, 해외 음악이면 연주가 또는 가수, 그룹 등을 적습니다. 자, 노트에 적어주세요. 시간을 짧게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앞서 두 번째 질문에서 적었던 음악을 허밍해 주세요. 그리고 허밍하면서 내 자신이 어떤 느낌을 받고 있는지 허밍하는 나에 대해 집중해 주세요. 시간은 역시 짧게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질문. 그 음악을 허밍한 후에 느낌은? 방금의 음악을 흥얼거리면서 느꼈던 느낌에 대해서 노트에 적어주세요. 역시 어, 시간은 짧게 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음악이 나에게 주는 의미는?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며 다양한 음악을 접하고 있습니다. 음악의 활동은 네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노래를 하는 가창, 악기를 연주하는 예를 들어 피아노, 리코더, 바이올린 이런 악기들을 연주하는 활동을 전부 기악이라고 하죠. 그리고 음악을 직접 만드는 창작, 음악을 듣고 느끼는 감상이 있습니다. 음악을 좋아하는 학생들은 이런 음악 활동들을 적극적으로 매일매일 하겠죠. 그리고 음악에 관심이 없는 학생들도 티비 속에서 광고 음악을 듣는 등 가끔씩 내가 원하지 않아도 음악을 감상하게 되는 학생들도 있을 거예요.
생활 속에서 내가 접하는 음악이 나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지에 대해 생각해 보시고 적어주세요. 너무 어렵다면 한 문장으로 표현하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 나에게 음악은 모모이다. 그 이유는 모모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주셔도 되고요. 시간은 짧게 드리겠습니다. 이제 나를 표현할 수 있는 음악에 대해서 생각해 보세요. 과거에나 오늘에나 미래의 나의 모습을 떠올려 보면서 나와 어울리는 음악을 찾고 그 음악을 여러분들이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창, 기악, 창작을 해서 연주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매일매일 연습해 주시고 우리가 학교로 등교하는 날 첫 음악 시간에 친구들 앞에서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연습해 주실 거죠? 오늘부터 연습 일 일입니다. 연습 많이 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소프라노 리코더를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소프라노 리코더와 교과서를 준비해 주세요. 첫 수업 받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끝난 줄 알았죠? 오늘의 미션! 엔딩 음악을 연주하는 악기는? 대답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음악하는 음악쌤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캡처하거나 유통시키면 저작권법에 의하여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학교 수업 이외에 다른 목적으로 사용될 수 없으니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